오늘은 4가지 컵으로 할 수 있는 프리스타일을 알려드릴 거예요. 두 가지 갖고 할 건데 먼저 가운데에 6개 놓고 양쪽으로 같은 색깔 두 가지를 놓아주세요. 자, 원래 제가 하던 방법으로 하면 자, 프리스타일로 하면 안 섞이게 할 수 있습니다. 363을 해줍니다. 그리고 내리고 자, 66을 쌓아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3개 3개 만들어서 이렇게 내리잖아요. 그렇게 내리는 게 아니고 하나로 그냥 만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3개를 내려줄 거예요. 한 손으로. 그리고 한 손으로 여기 있는 3도 이렇게 오른쪽으로 내려줄 거예요. 그럼 한 개가 남잖아요. 여기 한 개를 넣고 하나 빼요. 한 개 넣고 빼고 이렇게 놔주세요. 이게 색깔이 달라야 돼요. 그리고 오른손에 5개, 왼손에 4개를 잡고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이렇게 쌓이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내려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더 많은 쪽에 다 잡고 적은 쪽에 한 개 잡고 이렇게 내리면 다시 색깔이 이렇게 변하게 되는 거죠. 이번에 한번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운데에 6개 두고 왼쪽에 다른 색깔 3개, 오른쪽에 다른 색깔 3개. 자, 원래 제가 하던 방법대로 하면 자, 근데 프리스타일로 하면 안 섞입니다. 자, 먼저 3, 4, 3, 6, 3 해주고 돌아가서 허물어주고 6, 6 쌓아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C자로 내리고 오른쪽에 3개를 잡고 있고 왼쪽에 2개를 잡고 있잖아요. 3개에 있는 1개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여기에. 그럼 2개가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왼쪽에 있는 거 1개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다 넣어줄 건데 이렇게 2개 넣고 1개 이렇게 해줍니다. 자, 다시 이렇게 쌓아 있으면 C자로 내리고 오른쪽에 3개, 왼손에 2개가 있으니까 오른손 1개, 왼손 1개, 오른손 2개, 왼손 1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아까 했던 것처럼 이렇게 해서 똑같이 해주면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운데는 세 개는 다른 색, 세 개는 다른 색 놓고 왼쪽에 다른 색 세 개, 오른쪽도 또 다른 색 세 개를 놓아줍니다. 원래 제가 하는 방법으로 당연히 섞이죠. 자, 근데 프리스타일로 하면 안 섞입니다. 3을 쌓아줍니다. 내려줄 건데 오른손 왼손 이렇게 내리면 안 되고 이렇게 쌓아져 있으면 이렇게 시옷자로 내리고 왼쪽부터 해야 돼요. 그리고 우린 보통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하고 자, 3 하고 6, 6 쌓아주고 아까 앞에서 했던 것처럼 시옷자로 내리고 오른손에 한 개, 왼손 한 개, 오른손 두 개, 왼손 한 개 이렇게 넣어주십니다. 그리고 똑같이 해주고 쌓으면 내리면 끝! 한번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